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주님의 재림, 그리고 세상 끝의 징조를 기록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미리 예고해 주셔서 이에 대비하도록 가르치는 주님의 마음 씀씀이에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하심으로 제자들이 겪어야 할 마음이 있어요. 그런 마음을 예수님이 어루만져 주시는 거예요. 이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은 헤롯 대왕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려고 수십 년에 걸쳐서 시온산 위에 지은 어마어마한 건축물이에요. 그 건물들의 화려한 모습이 어떤 거냐? 금을 입힌 흰 대리석이에요. 수만 명을 수용할 만큼 매우 컸어요. 여러 개 출입문이 있습니다. 왕족만 드나드는 문이 따로 있어요. 남자 서너 명이 팔을 벌려서 잡아야만 할 수 있는 기둥들이에요. 두 가지 질문을 한 거예요. 하나는 언제 성전이 파괴됩니까? 두 번째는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과 세상 끝에는 어떤 표적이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25장 46절까지 계속해서 답변하는 내용이에요. 사람은 종말의 예언과 종말의 사건을 다룰 때에 미혹되기 쉽습니다. 어떤 천재지변을 보게 되면 세상 끝으로 믿어버려요. 결국 종말에 대한 성급한 생각으로 그 일에만 몰두하고 믿음을 무너뜨리게 해요. 여러분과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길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재난의 오디는 참을 수 없는 고통, 무서운 재난이에요. 그러나 내면으로 더 들어가면 사람이나 동물이 분만할 때에 겪는 해산의 고통이고 진통이요. 종말의 고통은 우리에게 필연적으로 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겪고 나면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셔서 통치하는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기쁨이 얻게 된다. 감람산은 앞부분에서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인격의 교제를 나누는 신앙의 삶의 자리예요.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승천하셨어요. 그러니 끝까지 견딘다는 단어는 예수님과 함께 이 자리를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누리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일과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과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망 권세 깨뜨리신 부활하셔서 많은 이들에게 승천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주어질 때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는 역사의 끝이 올 것이다 라고 미래를 이야기했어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도록 미혹하는 일들이 있거든 단호하게 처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는 이렇게 사악한 자리에 요동하지 않고 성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굳건하게 믿음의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중심, 예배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간절히 축복합니다.